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1 자이스토리 전국연합 강의를 맡은 누구나 국어의 김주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올해도 선생님이 자이스토리 전국연합 모의고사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한 3번 정도 벌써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한 학생이든 또는 공부를 안 해본 학생이든 왠지 모의고사다라고 하면 국어 공부의 알파이자 오메가다라는 생각이 딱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말은 굉장히 맞는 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 아직까지는 중학교의 그 태를 다 벗지는 못하는 그런 학생들이 무언가 국어 공부를 시작을 할 때 모의고사를 딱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 왠지 좀 어른스러워진 것 같죠. 그리고 그 출발점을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다라는 것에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서 아까 선생님이 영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인 수업을 하기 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 나갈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좀 설명드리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오늘은 긴장하지 마시고 편하게 편하게 수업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과자도 먹고 음료수도 먹으면서 정신만 선생님에게 좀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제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이 모의고사가 중요하다라는 말씀 아까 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고 나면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내가 왠지 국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최근에 수능 때 국어의 어떤 등급컷이 굉장히 낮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나는 과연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국어 공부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하지만 누구나 쉽게 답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국어는 수학에 비해 학습의 단계가 잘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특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수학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공통수학 한 다음에 뭐 수원한 다음에 수투한 다음에 확통하고 미적하고 기하하고 뭐 이렇게 어떤 단계가 있어 보이는데, 국어는 여러분 고등학교 1학년 국어 교과서를 보더라도 문학도 있고 비문학도 있고 화법작문, 문법까지 다 같이 들어있다 보니까 도대체 내가 어디서부터 어느 순서로 공부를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 이거는 모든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해답을 찾기 위해서 자신들에게 접근성이 좋은 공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접근성이 좋다라고 하는 건 쌤이 괜히 멋있어 보이려고 접근성이란 단어를 썼지만 쉽게 얘기하면 내 주위에 선배들이라든가 친구들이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가, 또는 내가 서점을 갔는데 가장 눈에 띄는 문제집은 과연 무엇일까 라는 것이 바로 접근성이라는 용어와 연결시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너 이거 공부하고 있어? 또는 서점에 갔을 때 이 문제집이 좀 잘 팔리는 것 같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결론은 굉장히 많은 선배와 친구들 서점에 모의고사 문제풀이가 중요해 보이더라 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고요. 그것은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풀이의 왕도겠죠. 많은 학생들이 자이스토리 전국연합 모의고사 문제를 풀게 되는 것이겠죠. 이거는 굉장히 좋은 공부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면 이 모의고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문제를 풀고 정답을 확인하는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문제풀이를 통해서 나 문학 개념어가 부족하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고, 또는 나 비문학 읽는 거 왜 이렇게 힘들지? 라는 결론이 나올 수 있겠고, 또는 야, 우리나라 문법이 이렇게 어려웠어? 문법 좀 공부해야 되겠네. 즉, 모의고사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파악할 수 있고 그것을 보완하는 공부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전에 알파, 오메가, 시작, 끝 이런 단어를 썼던 겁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선택하고 지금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은 굉장히 나이스한 여러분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고등학생인데 모의고사 및 수능국어 영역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정도는 대충이라도 알아야겠죠? 자, 물어보겠습니다. 국어 영역 몇 분 동안 몇 문제 풀어야 되죠? 그렇죠. 바로 80분 동안 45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뭐 대충 계산하면 한 문제당 1분 30초 정도를 소요하면 시간 내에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좀 굉장히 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수업 다 듣고 나면 다 시간 내에 문제 풀 수 있게 됩니다. 그 전에 우리가 오히려 기억해야 될 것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모의고사의 구성과 그리고 고3 모의고사 수능의 어떤 구성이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비교해 보는 건데 기억할 리가 없겠죠? <laughs> 선생님도 지금 학교에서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을 지금 수업하고 있는데 그 학생들조차 이 표를 전부 다 완벽하게 숙지하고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우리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있는 고3 모의고사 수능까지는 기억하실 필요 없고요. 쌤이 지금 반짝반짝 표시해놨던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모의고사 이것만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는데, 화작, 화법작문을 줄여서 화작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가 멋있어 보여요. 화작, 문법, 그리고 문학, 독서. 독서는 이제 문학이 아닌 거라서 비문학 이렇게 이야기해서 15개, 15개, 15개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모의고사 수능 국어 영역 구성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선생님이랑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했으면 하느냐, 선생님의 바람이 바로 무엇이냐면 일단 제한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선생님이 80분 동안 45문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문제집에도 항상 80분 45문제는 항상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현재 아직 초보죠. 초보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벌써부터 시간 내에 문제를 풀겠다고 막 엉망으로 풀어버리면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부족하고 어떤 것을 잘하는지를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고등학교 1학년의 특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천천히 문제를 푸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2박 3일 걸리고 3박 4일 걸리고 그건 이제 오버지. 그거는 좀 너무 심한 거고요. 쌤 생각에는 한 2시간? 그것도 괜찮아요. 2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앉아만 있을 수 있다면 그 시간에 문제 푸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는 선생님, 저는 45문제 한 번에 푸는 거 제 인생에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어요. 이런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아까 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15개, 15개, 15개. 즉 화작, 문법 15개, 그 다음에 뭐 문학 15개, 그리고 나머지 비문학 15개 이렇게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도 전혀 상관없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너무 급하게 문제 풀지 말아라. 이거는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2번을 좀 잘 봐주시는데요. 2번을 보면 채점은 선생님, 나랑 같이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안지에 의존하지 말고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채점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보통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한 다음에 그 답안과 비교하는 걸 여러분들은 오답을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그 해설은 여러분 개인별에 딱 맞춰져 있는 해설은 아니죠.
즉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긴 하지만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에게 딱 개별적으로 맞춰져 있는 그런 해설은 아닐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물론 선생님도 쌤 수업을 듣고 있는 그 많은 학생들을 다 개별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어렵겠지만 그 쌤이 굉장히 좀 수업을 많이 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어떤 부분에 어려움을 느낄 것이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놓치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이거를 굉장히 잘합니다. 선생님이 주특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채점은 같이 하다 보면 해설지 없어도 선생님이 딱 여러분들의 가려운 곳을 이렇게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채점 나랑 하면 좀 더 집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채점을 웬만하면 선생님이랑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이왕 모의고사 공부할 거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우리가 어떤 느낌에 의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의 어떤 초점을 맞추고 굉장히 중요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생님은 모의고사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육하원칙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육하원칙 중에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뭘 것 같아요? 바로 how와 why입니다. 발음은 별로지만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이 how와 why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왜 그러느냐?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why, 즉 나는 왜 오답을 선택했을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을 듣다 보면 아, 내가 개념어가 부족해서 또는 나는 언어적 직관 능력이 부족해서 라는 결론을 낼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왜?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나는 왜 지문을 읽을 때 중요한 부분을 놓칠까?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면 아, 선생님 여기 내가 안 읽었어요. 여기 까먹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들 되게 많죠. 근데 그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해서 집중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또 다른 분명히 문제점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에게 수업을 듣고 나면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진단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why에서 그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연결을 해서 how, 나는 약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그래서 뭐 쌤이 수업을 하다가 얘들아 지금 모의고사 수업 듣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을 잘 모르는 친구들 있지? 이 친구들은 모의고사 수업을 듣는 것보다는 잠깐 강남인강의 다른 강의를 좀 듣는 게 어때? 그러고 나서 선생님 수업을 다시 들어줘 라고 여러분들에게 처방을 내려줄 거예요.
알겠죠? 진단과 처방. 멋있죠? 이렇게 보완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는 지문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읽어야 할까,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에 좀 녹여낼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 방식은 한 개의 모의고사를 세 번으로 나누어서 수업을 합니다. 여러분 교재에는 12개의 모의고사가 있죠. 그러면 총 36번, 거기다가 OT를 더하면 37번이 되는 것이겠죠. 순서는 화작, 문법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비문학 독서, 문학 하게 될 건데, 조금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될 것은 화작 문법은 무조건 1번부터 15번까지예요. 그런데 비문학 독서나 문학이 착하게 16에서 30, 31에서 45면 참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알아서 골라서 독서랑 문학이랑 나누어서 문제를 푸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마무리해 볼까요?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 경구가 하나가 있는데 바로 뭐냐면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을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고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경구예요. 그런데 저 여러분 그림 보시면 이게 어떤 그림이죠? 그죠? 달리기, 육상, 트랙이죠. 여러분 달리기를 할 때 가장 힘든 순간이 언제죠? 70m를 달릴 때? 80m를 달릴 때? 물론 그때도 진짜 힘들죠. 하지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언제 힘드냐? 이 출발선에 서기까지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준비 운동도 해야 되고 또 뭐 운동화도 잘 묶어야 되고 또 이제 친구들이 쳐다보고 있으면 좀 부끄럽잖아. 긴장되잖아. 그래서 그 긴장도 좀 다스려야 되고. 그래서 출발점에 서서 요이 땅 하기까지가 굉장히 힘든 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고 딱 달리다 보면 기존의 고민들은 다 잊게 돼요. 그리고 어느 순간 나 70m네? 어느 순간 90m네? 어느 순간 결승점이 보이네? 라는 그 흐름으로 모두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겠죠. 우리는 고1이고 모두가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운동화끈을 잘 묶어주고 여러분들을 좀 달래드리고 같이 이렇게 준비 운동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이 항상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끝까지 내가 완강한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선생님이랑 열심히 앞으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OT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